아데미를 섬기는 에베소에서 바울이 외친 말씀은 도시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 신으로 섬기는 에베소의 그 방식에 대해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우상이다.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으라. 예수 믿음을 완전히 받아들여진 사람들 통해서 믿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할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까 그 책값만 계산해도 은 오만이나 됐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었다. 에베소의 방식 우상숭배는 예수 믿음으로 삶이 바뀐 사람들을 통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에베소에서 바울이 보여준 것은 교회의 변화가 전체 문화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믿음이 완전히 받아들여질 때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믿음의 방식으로 세상과 다르게 살아감으로 믿음의 방식으로 세상에 영향력을 발휘하는 믿는 우리가 되고 교회가 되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